여수룬 이사야서 44장 1절에서 8절 말씀으로 오늘도 하나님을 경험으로 알기 원합니다. 요즘 몇 주 동안 행복에 대한 고민들을 좀 해봤죠. 결론은 뭡니까? 행복은 전적으로 하나님으로부터 온다라는 사실이에요. 이는 하나님이 모든 것을 택하신다는 의미도 있어요. 따라서 우리는 택함을 받은 사람들인 것입니다. 이 자리에 누구도요, 하나님을 택한 사람은 제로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신 거예요. 그리고 오늘은 매년 찾아오는 추수감사 주일이에요. 1년을 지내고 또 오늘을 맞이했습니다. 또 1년 전 그날이 기억이 나는데 또 이렇게 1년이 흘러서 이 자리에 함께 이렇게 예배하고 있습니다. 그럼 한번 질문을 해볼게요. 지난 1년 전에 추수감사 주일에 했던 감사가 올해는 좀 더 깊은 감사로 나는 지금 성숙해 있는가? 그 질문을 하고 싶어요. 우리가 매주 했던 행복에 대한, 행복이 전제된 그리스도인의 삶이 있듯이 감사가 전제된 그리스도인의 삶도 자연스럽다는 얘기죠. 그죠? 말씀에 보니까 모든 것은 먼저 전제가 돼 있다. 근데 우리가 말씀을 모르고 하나님을 모르면 그 전제된 것을 찾아 헤매고 있다. 그것을 우리가 개념을 바꾸고 기준을 바꾸고 그럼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온전히 잘 깨달아서 사는 삶을 살자. 그것이 그리스도인이다. 그 말씀을 계속 반복해서 했습니다. 감사를 위한 성숙이 아니었구나. 그 얘기입니다, 사실은. 하나님을 더 알게 된 것에 대한 그 연륜에 대한 감사의 시간이 된다는 거죠. 한 해를 돌아보면서 나의 믿음은 늘 감사로 시작하는 모습으로 성숙해 가고 있는지를 돌아보는 시간일 줄 믿습니다. 이 감사의 날에 오늘 이 본문의 제목처럼 여수룬의 의미는 더욱 감사에 대한 성경적인 의미를 깨닫게 해주시는 하나님의 또 다른 은혜인 줄 믿습니다. 그러면 여수룬이 과연 뭐냐? 오늘 본문 말씀에도 여수룬이라는 단어가 나오죠. 온전하고 의로운 자, 올바른 자, 곧은 사람, 고결한 자라는 뜻이 있어요. 즉 하나님의 지극한 사랑의 대상이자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에 있는 그 당시에 이스라엘을 지칭하는 거였어요. 지금으로 따지면 우리죠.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로 회복되고 구속받은 이상적인 그 민족에 대한 영적이고 도덕적이고 또 영광스러운 시적인 표현이기도 하다라는 거예요. 제가 서두에 택함에 대한 얘기로 말씀을 시작했습니다. 교회에서 드려지는 추수감사주일은 하나님으로부터 택함을 받은 그런 성도들이 드리는 감사절이에요. 즉 하나님과의 관계가 있는 성도들이 행해지는 예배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하나님은 그런 관계에 있는 성도들에게만 이 예배를 온전히 받으신다는 겁니다. 무조건 어느 날 갑자기 앉았다고 그 예배를 하나님 받으시는 게 아니고 관계가 있어야 된다. 예배는 관계성입니다. 여기서 택함을 받았다. 구약에서 말씀하시는 이스라엘이라는 나라에 국한된 의미가 지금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택하심은 복음을 통해 누구라도 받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복음을 들은 사람이 진심으로 자기 자신의 죄를 고백하고 회심함으로 회개함으로 죄사함을 받고자 하는 사람들을 하나님은 택하신다 이 말씀이에요. 즉 하나님의 택하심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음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사람들을 하나님이 택하신다는 말씀입니다. 이런 과정 없이 구원의 확신 없이 막연하게 한 해 동안 잘 먹고 잘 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라는 인간적인 감사는 사실은 오늘 이 추수감사주일, 교회에서 드려지는 이 추수감사주일과는 좀 안 맞을 수 있어요. 중요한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한번 확인하는 그런 시간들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물론 한 해 동안에 하나님께서 필요에 대한 것들을 그런 사람들을 인도해 주신 것에 대한 감사를 무시하거나 부정한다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하나님 말씀하셨잖아요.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걱정하지 마라. 이것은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다. 이방인들과의 구별됨을 지켜내는 그 의미에서 오늘이 존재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여기서 이방인이라는 의미가 뭐냐? 택함을 받지 못한 사람들을 얘기합니다. 그들의 삶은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오직 세상에서의 부귀영화를 우선으로 두며 살아가기 때문에 물질에 내가 많음, 적음에 따라서 감사의 크기가 달라지더라는 거예요.
성경의 말씀과는 완전히 다른 형태라는 거죠. 여러분 아시잖아요. 세상은 선한 것이 없습니다. 선하다는 말은 위험한 말이에요, 세상에서는. 이 세상에서의 감사가 그러니까 불완전한 거예요. 지속성이 없어요. 그러나 여수룬의 감사는 변함없이 지속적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택하신 하나님이 사랑하는 대상이기 때문이고, 하나님이 그 인생의 매순간 책임져 주시기 때문이고, 하나님의 완벽하신 선하심으로 모든 것이 감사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그렇다는 얘기예요. 이사야서 44장 1절에서 2절.
나의 종 야곱, 내가 택한 이스라엘아, 이제 들으라. 너를 만들고 너를 모태에서부터 지어낸 너를 도와줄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나의 종 야곱, 내가 택한 여수룬아, 두려워하지 말라.
아멘. 말씀하시죠? 나의 종 야곱이 이스라엘 돼서 이제 이 말을 하는 거예요. 야곱이란 사람이 이름이 이스라엘로 바뀌면서 한 나라를 이루잖아요. 하나님이 택한 야곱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삼았다. 2절 끝에도 그렇잖아요. 내가 택한 여수룬아 두려워 말라. 이 속해 있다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오늘 이 감사의 날은 여수룬에게 의미가 있는 거예요. 다른 사람에게 의미가 있는 게 아닙니다. 이 여수룬이 지금 여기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정말 간절히 원하는 거예요. 아울러서 이 예수 섬김교회 공동체가 되기를 원하는 겁니다. 그럼 이 여수룬의 감사는 무엇인가? 2절 말씀에 있었습니다. 나를 택하여 주신, 나를 만드시고 나를 모태로부터 지으신, 나를 도우시는 하나님, 그것을 인정하는 거. 열심히 땀을 흘려 소산을 얻는 거. 여러분, 처음 시작이 뭐였죠? 에덴에서 쫓겨나서 이젠 너희가 이마에 땀을 흘려야 되고 아이를 낳기 위해서 해산의 고통을 가져야 된다. 쫓겨나면서 하신 말씀인데 그게 복 주신 말씀입니까? 엄밀히 따지면. 삶의 무게가, 먹고 사는 문제가 너무 힘들다는 그 말이 뭡니까? 저주죠, 사실은. 병이 생기고 어려움이 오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육신의 삶을 사는 데 있어서는 조금이나마 먹고 사는데 문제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배려해 주신 거예요. 그렇지만 수고가 필요할 것이다. 그전엔 수고가 필요 없었는데 너희가 수고는 해야 된다. 그것만 해도 감사해서 회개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와야 되는데 이마저도 인간은 탐욕과 욕망과 야망으로 자신의 배를 불리기에 너무나도 지금도 혈연이 돼 있고 바빠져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지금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이 그렇게 배려는 해줬는데 배려한 것 가지고 죄를 더 가중시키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얼마나 두려운 얘기입니까? 그런 이유로 본다면 단순히 풍성한 수확에 대한 감사가 하나님 보실 때는 그게 얼마나 큰 가치가 사실 있겠습니까? 그것 좀 보시자고 하나님께서 이 예배 가운데 임재하셔서 예배를 받으시겠어요? 우리의 마음 안에 여수룬이 된 이 마음 안에 하나님의 임재의 그 단순함, 심플한 감사가 있는 날 1년이 또 보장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사실은 이스라엘 유대교에서는 이 추수감사주일, 추수감사절이 없습니다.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없어요. 왠지 아십니까? 이 유대교의 절기를 하나님께서 지키라고 하신 이유가 있는데 그것은 단 한 가지, 하나님의 은혜로 건짐을 받은, 즉 구원을 받은 것을 기억하고 이제는 하나님 앞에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겠습니다. 그리고 순종하며 살았습니다를 감사하는 의미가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늘 감사하는 것은 어찌 보면 우리에게는, 여수룬이 된 우리에게는 당연한 신앙 고백이에요. 그러나 진정한 감사는 무엇인 줄 아십니까? 하나님이 받으실 수 있는 감사를 온전히 해야 되는 거예요. 나만 그냥 감사하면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받으실 수 있는 감사를 하는 거. 그렇게 보면 뭘 그러면 하나님이 받으시는 감사겠습니까? 라고 질문할 수 있죠. 바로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거잖아요. 그 원하심의 감사는 바로 오직 하나, 복음을 위한 열매로 영광을 올려드리는 감사예요. 지금 하나님이 궁극적으로 가지신 비전은요, 한 영혼이라도 하나님과 함께 영생함을 얻기 위함이잖아요. 즉 매년 돌아오는 오늘은 복음을 듣고 회심해서 지금 이 자리에 있는 지체들과 함께 감사함으로 예배하는 날인 줄 믿습니다. 사실 이게 더 큰 의미예요. 그래서 저희 교회는 부활절 주간에도 주의 만찬을 하지만 이 추수감사 주일에도 분명히 우리는 함께 주의 만찬을 하는 거예요. 예수님 없이 이 예배가 가능했겠습니까? 그게 궁극적인 감사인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도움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내 자신이 여수룬이 된 상태를 말하는 거예요. 이것은 하나님의 전적인 선택에 있다라는 겁니다. 이 감사는 또다시 1년의 시간을 다시 시작되는 의미도 포함이 돼 있어요. 과연 나는 작년보다 올해의 그 감사의 영성이 깊어졌는가? 또 내년 1년을 더 깊은 감사의 영성으로 성숙, 성장하기를 기대하는 그 마음으로 오늘을 감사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오늘 이 시간 전까지 여러분이 무슨 일이 어떤 일이 있는 거 중요하지 않습니다. 내 자신이 여수룬이라는 이 확신으로 살아갈 수만 있다면 앞으로의 삶은 하나님이 모든 것을 보장해 주실 것입니다. 오늘 이 감사의 영성을 믿음으로 받고 오늘을 감사하시고 내년을 기대하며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서 매일을 승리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오늘 이 시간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해 봅니다. 이사야서 44장 3절에서 8절.
나는 목마른 자에게 물을 주며 마른 땅에 시내가 흐르게 하며 나의 영을 네 자손에게 나의 복을 네 후손에게 부어주리니 그들이 풀 가운데에서 솟아나기를 시냇가의 버들같이 할 것이라. 한 사람은 이르기를 나는 여호와께 속하였다 할 것이며 또 한 사람은 야곱의 이름으로 자기를 부를 것이며 또 다른 사람은 자기가 여호와께 속하였음을 그의 손으로 기록하고 이스라엘의 이름으로 존귀 여김을 받으리라. 이스라엘의 왕인 여호와, 이스라엘의 구원자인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나는 처음이요 나는 마지막이라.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느니라. 내가 영원한 백성을 세운 이후로 나처럼 외치며 알리며 나에게 설명할 자가 누구냐. 있거든 될 일과 장차 올 일을 그들에게 알릴지어다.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며 겁내지 말라. 내가 예로부터 너희에게 듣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알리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나의 증인이라. 나 외에 신이 있겠느냐. 과연 반석은 없나니 다른 신이 있음을 네가 알지 못하노라.
아멘. 오늘 이 말씀 붙잡고 또 내년 한 해를 승리하며 살아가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